안녕하세요. 자동화 기술 읽어주는 남자 이하연입니다. 네, 매월 저희가 발행하는 매거진에서 주요 이슈나 아니면은 소식들을 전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하는데요. 오늘은 어, 이월 자동화 기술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의 스마트 공장 보급과 디지털 전환의 가속화로 이천이십 년 보급률이 상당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 성과가 어떠한가요?
네. 중소벤처기업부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존 당초 목표 수치였던 오천육백 개 기업을 초과했습니다.
음,
몇 개로 추가가 됐냐면은 칠천백삼십구 개 기업의 스마트 공장을 보급했다고 발표했는데요.
네.
이 같은 수치는 목표 대비 백이십칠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어,
누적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 년까지 목표했던 만 칠천팔백 개를 십 퍼센트 초과하여서 만 구천칠백구십구 개의 스마트 공장을 보급해서 중소기업 스마트 제조 저변을 크게 확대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어, 상당한 수를 보급했네요.
네.
네, 그렇다면 스마트 공장 고도화율은 어떤가요?
먼저 고도화란 무엇인가를 짚어보겠습니다. 스마트 공장은 기초, 중간 일, 중간 이, 고도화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고도화란 이 단계 중에서 스마트 공장의 실효적 면모를 갖춘 등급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등급 기준을 토대로 이천십구 년 고도화율은 십칠 점 구 퍼센트였으며 이천이십 년 이십오 점 오 퍼센트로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배경으로는 유사 제조 공정을 가진 업종, 즉 비슷한 공정을 가진 업종의 특성을 공통 솔루션으로 유니트화하여 보급하는 업종별 스마트 공장 지원 부문을 신설했기 때문인데요. 식품, 의약품, 뿌리산업, 금융 이렇게 열 개의 업종을 특화 지원했던 것이 유효했다는 평가입니다.
네, 그렇다면 올해 스마트 공장에 대한 정부 정책은 어떤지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중기부는 그동안의 스마트 제조 저변 확대를 위한 양적 보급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는 인공지능과 데이터 기반의 중소기업 제조 혁신 정책과 질적 고도화 보급 정책으로 무게중심을 수정하여 추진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인공지능 데이터 기반의 제조 혁신 정책과 스마트 공장의 질적 고도화, 어, 이러한 추진 전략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주요 사업으로 이천이십 년까지 삼만 개 보급을 목표로 사천이억 원을 투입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면으로 보면은 열한 개 분야가 있는데요.
네네.
우선 첫 번째로 사천 개 스마트 공장 보급 구축 및 고도화를 추진합니다. 두 번째로는 로봇 엔지니어링 컨설팅, 세 번째로는 로봇 도입 지원, 네 번째로는 로봇 활용 제조 혁신, 다섯 번째로는 중소기업 스마트화 역량 강화 컨설팅 지원, 여섯 번째로 스마트 마이스터, 일곱 번째로 스마트 공장 수준 확인 제도 등 좀 더 세밀하게 분야를 나누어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중기부는 이러한 내용에 대한 사업 설명회를 이월 십일까지 비대면으로 진행했습니다.
벤처기업협회에서 작성한 이천이십 년 벤처기업 정밀 실태조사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실태조사의 주 내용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 기준으로 벤처 확인 기업의 일반 현황과 경영성 등에 대한 기초 통계 자료를 조사 분석한 것입니다.
네.
살펴보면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 국내 벤처기업의 기준 총 매출액은 약 백구십삼조 원으로 추정됩니다. 좀 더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네.
기업당 평균 매출액은 오십삼억 원 정도입니다. 평균 영업이익은 일억 이천만 원 정도, 평균 순수익은 이천사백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평균 자산은 육십사억 원 정도, 평균 부채는 삼십육억 원 정도, 평균 자본은 이십팔억 원으로 이 수치는 이천십팔 년 대비해서 사 점 칠 퍼센트 증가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벤처기업의 매출 구성이나 업종 현황은 어떻게 되나요?
벤처기업의 매출 구성비는 비투비가 칠십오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음,
다음으로 비투지 십사 점 삼 퍼센트였고요. 해외 매출 육 퍼센트, 비투씨 분야가 사 점 삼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벤처기업의 오 대 업종 현황을 살펴보면 일반 제조 사십 퍼센트로 비중이 가장 높았고, 첨단 제조 이십육 퍼센트, 첨단 서비스 이십 퍼센트, 일반 서비스 십이 퍼센트였습니다. 나머지 기타 업종으로 구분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벤처기업들이 기업 대 기업, business to business로, 어, 업무들을 많이 하고 또, 어, 사업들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군요. 제가 알기로 이런 벤처기업들에 대한 정부 지원 사업이나 또한 혜택들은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현재 시장에서 벤처기업들의 점유율 어떻게 되나요?
말씀하신 것처럼 정부 지원 사업 등 혜택이 많이 있습니다만 현재 국내 시장 점유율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음, 어,
평균 오 점 오 퍼센트 점유율을 보이고 있으며 해외 시장 점유율은 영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벤처기업의 현재 기술력 수준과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비교한 유추 결과를 따르면 세계 최고 기술에 근접한 수준이라고 하는 의견이 사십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리고 동등한 수준이라는 의견과 마지막으로 최고 수준이라는 의견으로 나타나 장기적인 관점에서 국내 벤처기업은 긍정적인 성, 성장 전망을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팬데믹이 많은 것들의 변화를 가져왔죠. 팬데믹에 대응한 물류의 자동화, 무인화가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어, 이러한 변화가 물류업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고 다가올 미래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이런 대처 방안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우선 코로나십구가 물류 산업계에 가져온 변화들은 어떤 것이 있나요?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국제 물동량의 감소입니다. 강화된 방역 조치로 인한 국제 물류 운송 관련 규제, 지연, 비용 상승 등이 그 원인인데요. 이러한 변화로 세계 무역 규모가 전년 대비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음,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반대로 국내 물동량의 증가로 이어지고 있으며 기존 오프라인 구매자들의 급격한 온라인 유입으로 인해 해외 직구와 같은 특송 물류가 늘어나는 풍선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영향으로 인해 물류산업 역시 무역에 따른 규제에 맞춰 관련 산업의 통합, 자동화 무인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변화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에 따른 대응 방안과 미래 물류산업의 방향은 어떻게 전망하고 계신가요?
앞으로의 물류산업은 장기적 관점에서 보면 육성 정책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밖에 검역 정보 공유, 노선의 다변화를 들 수 있고요. 실제로 자본이 투여되는 국내 및 국제 물류 운송에 있어서 자동화와 무인화에 대한 설비 투자가 필요한 것은 자명합니다. 때문에 시시각각 변화하는 시장 상황에 정책을 어떻게 맞출 것인가가 가장 큰 관건이며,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체제를 어떻게 구축해 나가야 할 것인가를 끊임없이 연구하고 적용해야 하는 과제가 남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서 말씀하셨던 풍선 효과, 그런 풍선 효과는 도대체 뭔가요?
풍선 효과는 부동산에서 나온 용어인데요.
어,
정확하게 말하면 부동산에서 적용했다라고 하는 용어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강남의 집값 상승을 규제하기 위해서 규제를 두는 거예요.
어, 네네네.
그러면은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제 강남으로는 진입하지 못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다른 지역, 예를 들어서 강북 지역으로 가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강남을 누르니까 강북에서 집값이 상승됐더라.
아, 네네.
그러니까 한쪽을 누르니까 한쪽으로 튀어 나온다.
아, 이렇게 눌렀을 때 다른 쪽으로 튀어나오는 게 곧 그게 풍선 효과다.
예. 바로 풍선 효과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지금 해외여행 못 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해외 물동량이 줄었죠. 구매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또 여러 가지 방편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
맞아요.
인터넷으로 구매를 한다거나, 그죠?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국내 유-, 물동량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매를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의 성향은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해외 것을 물동량이 줄어드니까 국내에서 이제 물동량이 늘어나고, 해외 것을 갖고 싶다, 이제 직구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직접 구매. 그래서 해외에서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발송을 받는 거죠.
네네네네네.
예, 그런 풍선 효과가 일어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자동화 기술은 여기까지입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이월 자동화 기술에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